지금 덴마크에서 유행하고 있는 밈입니다. 824년 덴마크인들. 우리는 그게 누구든 우리 앞길을 막는 자들을 박살낼 것이다. 우리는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토르가 우리 곁에 함께한다. 2024년 덴마크인들. 도와줘, 이 국수가 내 입을 태우고 있어. 라는 뜻인데요. 며칠 전 덴마크 식품의약품안전청은 삼양식품의 불닭라인 3종을 급성중독 위험을 이유로 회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라면이 너무 매워서 리콜 조치가 내려진 것인데요. 덴마크 식품 당국은 불닭볶음면에 신경독으로 작용할 수 있는 유해한 성분인 캡사이신이 너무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덴마크 코펜하겐의 한 아시아 식료품 매장에서는 직원이 불닭볶음면 시리즈를 매대에서 수거하고 있는데요. 제품을 사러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게 된 소비자들의 불만이 폭발하기도 했습니다. 소비자 아노 야스민은 판매 자체를 금지하는 건 합리적인 것 같지 않아요. 소비자는 얼마나 맵게 먹을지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요. 라면서 불닭볶음면 구매에 실패하고 돌아가야 했습니다. 불닭볶음면이 지금 전 세계에서 돌풍을 몰고 다니는 중입니다. 차가 다니기는 할지 의심스러운 깊은 산속의 오지 마을에서도 불닭볶음면을 팔고 있을 정도인데요. 19일 관세청에 따르면 올해 1분기 국내 라면 수출액 3,760억 중 2,860억 원을 삼양식품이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까르보 불닭라면이 인기를 얻으면서 해외 매출액은 85%가 늘기도 했는데요. 전체 매출액에서 해외 비중은 올해 75%를 기록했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불닭볶음면 품귀현상까지 빚어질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얼마 전 생일 선물로 삼양식품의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받고 기쁨의 눈물을 쏟았던 미국 소녀 아달린 소피아의 모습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행복한 눈물을 흘리던 귀여운 소녀의 영상은 현재까지 약 1억 뷰가 넘는 조회수와 1천만 개가 넘는 좋아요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는 또 한 번 불닭볶음면 때문에 눈물을 터뜨렸는데요. 그녀가 틱톡 계정에 최고의 날, 제 꿈을 실현시켜준 불닭에게 고마워요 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을 보니 아달린은 삼양라운드 스퀘어로부터 특별한 선물을 받고 기뻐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초인종 소리에 아달린이 현관문을 열자 불닭볶음면의 캐릭터 호치와 까르보 불닭볶음면 트럭이 와 있었습니다. 트럭에는 불닭 to 아달린이라는 문구까지 새겨져 있었습니다.
아달린은 호치 인형과 함께 다시 한번 눈물을 흘렸답니다. 트럭이 열리자 더욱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기도 했는데요. 트럭 안에는 수많은 까르보 불닭볶음면 박스가 가득 채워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생일 선물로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받고 눈물을 흘리던 영상이 화제가 되면서 삼양에게 역조공을 받은 것인데요. 이날 아달린이 선물로 받은 까르보 불닭볶음면은 무려 150박스에 달합니다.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은 너무 귀엽다, 이 어린아이를 축복해준 불닭볶음면에 감사한다. 마을 사람들 다 모여서 불닭잔치하면 될 듯. 저 사랑스러운 소녀는 불닭볶음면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라는 등 뜨거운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삼양라면 스퀘어는 이번 이벤트를 위해 아달린이 살고 있는 미국 텍사스 샌안토니오로 직접 관계자를 파견해 이 같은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연예인이 팬들에게 선물을 제공하는 역조공 문화에서 착안했고 아달린에게 즐거운 추억을 선물하기 위해 준비된 이벤트였습니다. 미국의 뉴욕타임즈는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손에 넣는 행운을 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그 인기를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구하기도 힘들 정도인 까르보 불닭은 덴마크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인기를 끌고 있었는데요. 상품을 구하기 위해 40분 거리의 마트를 가야 했다는 구매 후기가 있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 덴마크 정부의 불닭 판매 금지 조치를 두고 덴마크 내에서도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민 루빈정은 만약 이 제품이 리콜된다면 타바스코와 생 할라피뇨는 왜 리콜되지 않나요? 그리고 지금 판매되는 제품 중 더 매운 제품도 있어요. 고춧가루처럼 말이죠. 라고 화를 내기도 했고 또 다른 시민 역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미 매운맛을 알고 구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같은 결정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영국 BBC에서는 삼양식품의 해당 제품이 다른 나라에서 이런 내용의 안전경고를 받은 적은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삼양식품 관계자는 덴마크의 조치에 대해 품질 문제가 아닌 너무 매워 문제를 일으킬 소지가 있어 자체적으로 리콜한 것으로 파악된다. 해당 제품을 세계 각국에 수출하는데 이 같은 이유로 리콜 조치를 받은 것은 처음이라며 현지 관련 규정 등을 면밀히 파악해 이번 리콜 조치에 대응해 나갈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실제 삼양식품은 일부 제품을 회수 조치한 가운데 공식 반박 의견서를 제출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국내 공인인증기관에서 검사한 결과 캡사이신 함량이 덴마크 당국이 발표한 것의 4분의 1 수준으로 나타났기 때문인데요. 국내 A대학교 식품분석연구소에 의뢰해 덴마크 식품청이 리콜 조치한 불닭 시리즈 제품 3종에 대한 캡사이신 함량을 측정했고 결과를 받은 것입니다. 삼양식품 측은 덴마크 식약청이 캡사이신 함량을 계산할 때 전체 중량인 140g을 기준으로 봉지당 113mg으로 계산을 했는데 이는 오류라며 불닭볶음면의 면에는 캡사이신이 들어있지 않고 스프에만 들어있기 때문에 스프 중량 31.8g을 기준으로 계산해야 한다고 풀이했습니다. 뭔가 미심쩍다는 의견이 많이 나온 상황에 사람들의 관심을 끈 또 다른 주장이 나왔습니다. 스웨덴 출신 유튜버인 스웨국인은 지난 16일 덴마크와 스웨덴은 같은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라며 재료가 너무 매워서 금지했다고 하는데 솔직한 이유는 따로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삼양라면에 들어있는 매운 재료 때문에 사람들이 죽을 수 있다고 하지만 생각해보라. 한국인들이 매운 음식을 얼마나 많이 먹고 있는데 죽는 사람이 있냐면서 매워서 금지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확신했습니다. 한국을 방문해본 사람이 적기 때문에 한국, 일본, 중국 등 아시아 국가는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불닭볶음면 금지 조치로 이어진 것이다 라는 것이 그의 의견입니다. 그는 유럽 사람들은 유럽 외의 다른 나라로의 여행은 많이 안 하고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등은 수입품 말고 자국 생산물을 선호한다 라며 수입품이 약간 위험하다는 마음, 한국이 낯설고 위험하다는 생각, 무서워서 수입도 안 하고 판매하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금지하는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현재 유튜브 채널에서 사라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의 발언 역시 일리가 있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이번 사건은 덴마크 정부의 외국인 혐오라는 이야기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우리나라 일부 누리꾼은 원래 금지시키면 더 관심을 끄는 법이니 더 유명해지겠군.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먹는 음식을 못 먹는 지들만 바보 되는 거지 뭐 라는 식의 쿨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확실히 이번 사건으로 대한민국 라면이 세계인들의 관심을 더 끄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